안녕하세요, 진베라모드입니다. 드디어 아이템 필터를 쉽게 설치하고 자동으로 업데이트되는 기능이 생겼는데요. 플스 유저분들이든 pc 유저분들이든 상관없이 이 방식으로 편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필터 설치 방법과 거래소에서 다양한 아이템들을 조금 더 싸게 사는 방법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일단 필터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가볍게 설명 먼저 드리자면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게임하시다 보면은 굉장히 다양하게 아이템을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하실 때 필터를 쓰면 이렇게 보이고요. 만약에 필터가 없다 하면은 이렇게 보이게 되는 거죠. 지금 보시면 진화의 오브라든가 확장의 오브, 이런 사막 룬들, 이런 것들이 나중 가면은 굉장히 많이 쌓이고 필요 없을 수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필터를 바꾸게 되면 돌룬이라든가 이런 것들 필요 없는 것들은 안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게임을 하실 때 조금 더 화면이 깔끔하게 맛있는 아이템만 먹을 수 있도록 혹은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는 게 필터라는 것인데요. 자, 일단 앞에 보셨던 이런 필터를 공식적으로 이제 지원하게 되는데, 다운로드하는 방법은 공식 사이트에서 로그인을 하시면 이렇게 우측 상단에 본인 아이디가 나올 텐데요. 내 계정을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창이 보입니다. 이 부분은 플스 유저분들이든 pc 유저분들도 상관없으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 부분 아이템 필터 작게 있죠? 이 부분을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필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지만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게 없을 겁니다. 그럼 여기 보시면 아이템 필터 랭킹이라고 클릭할 수 있는 글이 있는데요. 이거를 누르시면 다양한 필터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여기 중요한 게 게임 유형 있죠? 이거를 패스 오브 엑자일 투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본인이 원하는 필터를 쓰시면 되는데 게임 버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장 많이 쓰는 게 이 네버싱크라는 게 가장 많이 쓰이고 가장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오랫동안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필터인데요. 이 필터는 지금 자세히 보시면 뒤에 숫자가 보일 겁니다. 이, 삼, 여기는 일, 사, 오, 육 이렇게 있죠. 숫자마다 단계를 표시해 주는 건데요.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면 일 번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본인이 레벨이 조금 된다 하시면은 삼, 사십 정도 되면 이, 그리고 이제 엔드게임 이제 진입하셨다, 그 다음에 잡템이 너무 많이 보인다 하시면은 삼, 그 다음에 이제 노란템도 어느 정도 걸러서 써야 되겠다, 노란템도 귀찮다 하면 사 번 쓰시면 되고요. 오 번이나 육 번은 진짜 이제 웬만한 노란템도 보기 싫다 하는 급들이기 때문에 요거는 진짜 부자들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아무튼 이렇게 단계별로 있는데요. 원하시는 단계를 클릭하신 다음에 이렇게 팔로우, 팔로우 버튼이 있습니다. 팔로우만 누르면은 자동적으로 이제 설정 게임 탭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파란색으로 보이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아까 팔로우한 것들 필터를 누르셔서 실시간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플스 유저분들 같은 경우에는 팔로우 한 다음에 게임을 종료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플스 같은 경우에는 게임을 종료하더라도 완벽히 안 꺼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다른 게임을 실행을 하셔서 완전히 게임을 종료를 시켜야 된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설정에서 똑같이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거래소 검색 방법, 그리고 조금 더 싸게 아이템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까 하는데요. 일단 거래를 이렇게 누르시면 트레이드 창이 뜨죠? 여기에서 예시로 반지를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균열 반지는 많은 유저분들이 굉장히 많이 쓰고 매물도 굉장히 많은 반지죠. 여기에서 이제 능력치 필터, 능력치 필터 추가를 누르시면 이렇게 검색이 보일 텐데요. 여기에서 본인이 원하는 거, 근데 반지 같은 경우에는 특히 균열 반지 같은 경우에는 일단 모든 원소 저항을 붙일 수 있기 때문에 모든 원소 저항에다가 아이템 희귀도 화염 피해라든가 여러분들 빌드에 따라 다르겠지만요. 예시로 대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충 검색을 해봤는데요. 이러면은 일액짤들이 많이 보일 텐데 일액짤들은 이렇게 올려놓고 실제 귓말을 보내면 거래를 하지 않거나 잠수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일액짤 아이템들은 웬만하면은 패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은 귓말을 받는다고 해도 아이템 흥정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대부분 진짜 아이템 옵션이 안 좋아서 일액짤로 파는 경우는 많이 없기 때문에 일액짤은 대부분 그냥 패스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옵션, 예를 들어서 모든 원소 저항이라고 치면 이십사까지 있네요. 이십사가 제일 높은 거죠. 그럼 이십사로 하면은 매물이 많았는데 검색 결과가 굉장히 줄었죠. 뭐 이런 식으로 범위를 높이거나 좁히면서 조금만 수치를 바꿔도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지금 검색 결과가 스물다섯 개죠. 여기에서 십구, 이렇게 일 차이만 해도 원, 모든 원소 저항 일 뺐는데 그 일 때문에 검색 결과가 많이 차이 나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벌써 여덟 개씩 늘어나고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욕심을 조금 버리시기만 해도 훨씬 폭이 넓게 많은 아이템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모든 능력치를 한 번 더 추가시켜 봤는데요. 아까는 모든 원소가 이십에 가까이 했을 때는 딥으로 가격이 형성되고 있었는데, 지금 모든 원소 저항을 십 이상으로 검색했을 때는 더 다양하게 가격이 형성되면서도 옵션도 더 나쁘지 않은 이런 것들이 더 있기 때문에 이런 옵션들을 조금 줄여가면서 찾는 것도 되게 좋습니다. 아니면은 옵션 하나를 아예 지운다던가 이렇게만 해도 또 검색 결과가 또 달라지기 때문에 넣었다 뺐다 하면서 수치를 살짝살짝 바꿔가면서 검색하시면 좋은 아이템, 숨겨진 아이템을 좀 더 싸게 여러분들이 구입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고유 아이템이라든가 다양한 아이템들, 이거는 또 약간 다른데요. 이것들은 옵션이 기본적으로 정해져 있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또 수치가 조금 달라도 가격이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 이거는 왜 그러냐면 타락이라는 것 때문인데요. 바알이라는 이 바알오브라는 것을 사용하게 되면 저렇게 타락이라는 게 붙으면서 랜덤적으로 능력치를 올려주거나 떨어뜨리거나 혹은 아예 없애버리기도 하기 때문에 특정 옵션만 이렇게 높은 것들은 되게 비싼 가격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인기가 많은 지혜와 행동의 소나기, 호화라고 많이들 불리우는 아이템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서 또 돋보기 아이콘이 볼 수 있는데, 이렇게 돋보기 아이콘을 누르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다 들어갑니다. 보시면 지능 십 당 공격 시 피해가 일 대 십 번개 피해를 추가해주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십 당 공격 시 피해가 일 대 팔이죠. 그런데 가격은 거의 이 딥 가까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고유 아이템도 그냥 어 싸다 하고 그냥 사는 게 아니라 잘 안 보이는, 자세히 봐야 되는 옵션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꼭 보시고 사셔야지, 싸다고 그냥 사면은 사고 나서 굉장히 후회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거 꼭 보시면 좋고, 저런 것들이 무섭다 하면은 타락 아니오를 체크하시면 타락이 안 된 아이템만 이렇게 쭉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이제 모리오르라는 갑, 갑옷도 이거 같은 경우에도 옵션 자체가 되게 다양한 갑옷인데요. 장착한 룬만 검색해도 되게 다양하게 보이죠? 이 갑옷에 들어가는 옵션들인데요. 예를 들어서 많이 쓰는 모든 원소 저항이라든가 영혼의 카나당 능력치 증가, 이런 식으로만 해도 가격이 엄청 뛰는 걸 볼 수 있죠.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이 퍼센테이지 잘 보셔야 되고요. 어, 이렇게 좋은 것들은 육 퍼센트 타락으로 인해서 능력치 증가된 걸 볼 수 있죠. 하지만 원소 저항이 또 빠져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꼭 잘 보시고 체크하시면서 구입하셔야 됩니다. 무기 같은 경우에도 이 장비 필터를 눌러서 초당 디피에스 물리죠. 물리 디피에스를 이렇게 손보시면은 또 이렇게 다양하게 보실 수 있고, 여기다가 본인이 가장 많이 쓰는 뭐 유탄 빌드를 예를 들자면 유탄을 이렇게 넣어주시면서 폭을 좁히면서 본인이 필요한 것들 이렇게 검색하면은 지금 이것만 해도 굉장히 나쁘지 않죠. 이십 액짤밖에 안 하고 디피에스가 오백, 이런 식으로 굉장히 좋은 아이템인데 굉장히 싼 아이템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검색하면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보시면은 모든 스킬이라든가 원소 피해 증가가 있으면 좋겠지만 그런 게 없죠. 그런데도 디피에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욕심을 부린다 해서 이렇게 검색하면은 굉장히 비싸지죠? 비싼데 디피에스가 아까보다 좀 떨어지고 가격은 엄청나게 뛴 걸 볼 수 있죠. 물론 이거는 all skill에다가 원소까지 있기 때문에 실제 디피에스는 훨씬 더 높을 겁니다. 다만 이런 식으로 옵션 하나 둘 빼거나 아니면은 수치를 조정하거나 해도 되게 다양한 아이템을 싸게 사실 수 있다는 걸 알려드리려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다양한 아이템을 싸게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